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십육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이르되 어느 계명이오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가지고 진짜를 찾고 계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 청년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당시에 사람들은 어떤 영원한 것, 영원한 생명에 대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헬라인들은 지식을 통해서 어떠한 것들을 깨달은 것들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고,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지킴으로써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의 고민은 율법을 다 지키며 살고 있는데 영생을 얻은 것인지 자신이 구원을 받은 것인지에 대한 그런 확신이 없었다는 겁니다. 뭔가 더 필요할 것 같고 뭔가 선한 일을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고 답답한 마음에 예수님을 찾아 답을 구하기 위해 왔다는 겁니다. 어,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때 우리가 이전에 살펴봤던 말씀들 속에서는 예수님께 이제 질문을 가지고 온 여러 사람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고자 나쁜 의도를 가지고 왔다라고 한다면, 이 청년은 이 본인의 고민에 대한 질문을 가지고 좋은 의도로 예수님께 나와 왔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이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면서 다시 한번 어, 나는 구원받은 사람인가에 대한 고민을 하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오늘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응답이 되기를 소원하고, 또한 내가 잘못 생각했던 부분이 있었다는 것들을 깨닫게 되면 이 시간에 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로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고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아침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이 청년의 질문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청년의 질문은 어, 예수님께 무슨 선한 일을 <clears throat> 하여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대답은 세상에 구원받을 만한 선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대답이셨습니다. 만약에 어떤 선한 일을 했을 때 그 일이 구원을 받는다라고 확정적인 된다면 아마도 사람들은 그 일들을 하려고 나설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일을 하게 된다면 무조건 구원을 받는다라는 조건이, 어, 조건이 된다면 사람들은 구원을 받고자 그 일들을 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어, 다른 종교의 이야기이지만 그 이슬람교에서는 이 알라를 위해서 전쟁을 하다가 죽으면 그들이 말하고 있는 그 천국이 보장이 된답니다. 그래서 자살폭탄 테러 같은 것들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만약에 우리가 믿고 있는 이 기독교에서도 예수님과의 관련된 이야기 속에서도 우리가 무슨 일을 어떤 일을 하면 그 일이 우리를 구원받게 한다라고 한다면 다른 사람들이 그 일들을 향해 갈 텐데, 또한 이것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렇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은 참 불공평한 분이 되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어떤 일을 했을 때 구원받는다라고 한다면 어떤 사람들은 그 일을 할 수 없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몸이 아파서 그 일을 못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몰라서 못할 수도 있고, 또 처한 환경이 도저히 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어려움 속에 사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무엇인가를 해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신 것이 아니라 어떠한 사람들에게만 기회를 주신 것이 되기 때문에 불공평한 하나님이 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선하시고 공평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이 모든 사람들에게 그 기회를 열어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길이라는 겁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인해서 그것을 믿는 사람들에게 모든 구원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을 수 있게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하심이고 공평하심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이 말씀에 이어서 또 한마디의 말씀이 있는데 십칠 절 후반에 보니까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켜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아니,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뭐고 또 계명을 지키라는 건 또 뭔가? 그러니까 구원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어, 계명을 주시고 그 계명을 주신 것을 지켜야지 구원을 받는 것인가 라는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 어떤 일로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는 것인데 이 계명을 지키는 것도 결국에는 그 어떤 일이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질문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어, 예수님을 믿는 것과 이 행동하는 것을 따로 생각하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믿는 것은 머리로 뭐 마음으로 믿는 것이고 행동은 몸으로 하는 것이다라고 우리가 구별해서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믿음이라는 말 안에는 행동을 포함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진짜 믿음은 우리의 마음과 머리와 몸이 하나로 움직일 때 우리는 믿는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구원을 받기 위한 조건이 아니라 구원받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를 적어놓은 것이 바로 율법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잘 보여서 구원을 받기 위해 뭔가 이 말씀에 있는 것을 실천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이 순서가 바뀌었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교회 봉사를 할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 하나님의 일들을 할 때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해서 구원을 받기 위해서 한다라는 것은 그 순서가 바뀌어지게 됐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나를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성령께서 나를 인쳐 주셔서 그분의 자녀가 되게 하심에 감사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지키며 그, 그 구원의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우리의 교회를 섬기며 또 지체를 돌보는 것, 그것이 바른 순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이 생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러한 계명들을 지켜라 라고 했을 때 청년은 다시 묻습니다. 그러면 어느 계명을 지켜야 됩니까? 라고 예수님께 묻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신 말씀은 십팔 절 십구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거짓 증언하지 말고 네 부모를 공경하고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 계명에 대해서 너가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계명들을 말씀하시면서 그러니까 사람들에 대한 계명을 말씀하시고 어, 은근슬쩍 하나님과의 계명을 빼놓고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계명을 청년들이 다 지켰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에 이 계명을 먼저 어, 이 청년에게 이야기하자 청년은 이것을 다 지켰다라고 예수님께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복음서를 보니까 어려서부터 나는 이것을 지켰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도 내가 이것들을 다 지켰는데 아직도 나한테 무엇이 부족합니까? 라고 예수님께 물었다는 것이죠. 이 청년은 아마 스스로 생각할 때 나는 계명을 다 지키며 살았는데 도대체 뭐가 모자란 걸까라는 그런 고민을 하면서 살았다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일 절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청년에게 말씀하실 때 우리 그룹은 무소유 그룹이니까 너 있는 거 다 정리하고 와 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 예수님께서 이 청년에게 하신 것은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무엇이냐면, 아까 처음에 이 청년에게 이야기할 때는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을 이야기했다면, 지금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 청년의 마음을 쿡 찌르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지금 살아가고 있느냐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청년이 재, 어, 재물이 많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 아마 뭐 물려받은 재산이 많았는지 아니면 그만큼 부자가 되기 위해서 많은 노력과 열심을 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이 형제는, 이 청년은 계명을 다 지켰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중요한 것은 이 첫 번째 계명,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 계명을 지키고 있지 못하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드러내셨다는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 말씀에 이 첫 번째 계명이 나오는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어, 자막이 나오지 않았는데 출애굽기 이십 장 삼 절에 보면 십 계명의 첫 번째 계명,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첫 번째 계명이 이 청년에게 어떻게 적용되어져 있던 것인가? 아, 이 첫 번째 계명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살펴봐야 되는 것이 있는데, 나 외에는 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어, 원래 이 그 원문에 보면 알파나냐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것이 어떤 뜻이냐면 하나님께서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마라고 하는 어떤 그런 의미보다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일 차적으로는 이 알파나냐라고 하는 것은 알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 옆에, 뭐 곁에, 앞에라는 뜻이고, 이 파나냐라고 하는 것은 얼굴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첫 번째 이 계명에서 하나님 원하셨던 것은 무엇이냐면 내 얼굴과 너의 얼굴 사이에 어떤 것도 잊지 말게 하여라 라는 것이 이 첫 번째 계명의, 어, 첫 번째 계명이 가지고 있는, 어, 본래의 의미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단순히 나 말고 다른 신은 안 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얼굴과 너의 얼굴 사이에 다른 어떤 것도 잊지 말게 하라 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청년은 스스로가 나는 하나님을 잘 믿어, 나는 하나님을 따르고 있고 그 율법도 잘 지키고 있어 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사실은 이 하나님과 그 청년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무엇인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제 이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되는가를 생각해 보면 머리로 이해될 때가 아니라 마음으로 믿어질 때, 아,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 예수님이 정말로 이렇게 하셨구나, 하나님이 정말로 나를 이렇게 사랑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때 우리는 비로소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과 나와 독대하는 그 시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내 얼굴이 하나님과 마주보는 얼굴이 되었을 때 우리는 구원의 확신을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나의 마음속에 뭔가 내가 지금 구원받은 것으로 인해서 부족한 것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다면, 내가 구원을 받은 것 같긴 한데 정말로 구원받았는가라고 하는 그런 불편한 마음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나와 하나님과의 이 관계를 막고 있는 무엇인가가 있진 않은가, 나의 얼굴과 하나님의 이 얼굴 사이에 혹시 무엇인가 다른 것이 끼어 있진 않은가를 생각해 보면 그것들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그것들을 제거하고 다시 한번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께 얼굴을 대하며 하나님과 나 사이에 어떤 것도 있지 않기를 소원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음에 확신과 감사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